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자, 여기는 저희 회사 발코니 아니지? 베란다? 테라스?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단어 선택. 자, 여기는 저희 프로그 흰터 테라스입니다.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공간인데 여기서 한번 찍고 싶었어요. 영상. 밖에 나와서 찍으니까 더워 더워. 아우, 이렇게 더울 때는 운동화보다 역시 슬리퍼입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코비진스가 추천하는 여름 슬리퍼 총 6가지. 짠. 6개의 슬리퍼를 제가 샀어요. 오늘 이 리뷰를 준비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우, 알파바운스 슬리퍼인데 이거를 제가 2년간 신고 있어요. 지금 2년간. 너무 지겨워가지고 올해는 좀 다른 걸 신어봐야 되겠다. 시중에 판매 중인 슬리퍼들 중에서 이제 골라봤습니다. 완전 샌들이라든가 특이한 것들 빼고 이런 슬리퍼들 중에서 뭔가 여러분들께 추천할 만한 게 있을까? 그리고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6개를 이제 사비로 하나씩 샀습니다. 받기 전에 기대했는데 막상 보니까 실망인 것도 있었고, 그냥 뭐 사기 전에는 별 생각 없었는데 받아서 보니까 진짜 마음에 드는 것도 있거든요. 오늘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현 시점에서 판매 중인 것들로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2020년 여름 슬리퍼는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씩 신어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슬리퍼의 대략적인 느낌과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시끄러워 진짜. 이씨. <laughs> 시작해볼까요? 자, 여러분들께 이제 슬리퍼 하나씩 보여드려야죠. 저는 오늘 이렇게 늘 그렇듯이 알파바운스 슬리퍼 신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거 신으려고. <laughs> 자, 보여주세요. 이렇게 오늘 준비한 6개 있네요. 순서대로 제가 하나씩 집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더아머의 이그나이트 6. 제가 따로 리뷰를 했었죠. 그래서 요거는 좀 자세하게는 안 할 거예요. 일단 바로 여러분들께 디자인 보여드리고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슬리퍼는 이렇게 던지면서 신어야 돼. 운동화처럼 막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와, 진짜 얘는 물침대 슬리퍼. 물침대 슬리퍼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발바닥에 전해지는 느낌이 와, 대박. 진짜 대박. 물침대랑은 좀 약하고 라텍스. 라텍스 같다는 말이 딱 맞을 것 같아요. 라텍스. 요게 진짜 라텍스야. 여기. 다만 이 제품의 단점은 물 묻으면 이제 장난 없다. 물기도 잘 안 빠지고 냄새가, 후기 보면 냄새가 그렇긴 한데 물 묻으면. 요거는 이제 실내에서만 신는 걸로 편한 슬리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소개할 모델은 바로 푸마의 로얄, 자, 뭐야? <laughs> 컴포트 로얄.
자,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푸마의 로얄 캣 컴포트라는 슬리퍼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무난하죠? 전형적인 벨크로 스타일의 슬리퍼입니다. 컬러도 가장 무난한 흰검 컬러로 준비해봤는데요. 그냥 이뻤어요. 저는 푸마 슬리퍼가 이렇게 그냥 디자인이 깔끔하게 나온 게 있었구나. 그래서 한번 오늘 준비해서 신어보겠습니다. 자, 그냥 그럭저럭 편하네요. 예. 발을 뭐 감싸주는 느낌이나 이런 거는 나쁘진 않아요. 발이 뭐 불편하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좀 특징은 좀 가볍다. 슬리퍼가 알파바운스를 굳이 기준으로 하자면은 좀 더 가볍다. 그리고 딱히 큰 특징은 없습니다. 디자인이 좀 깔끔하고 푸마 로고가 좀 큼지막하게 박혀있다. 가격은 뭐 저렴한 편이니까 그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푸마는 이 정도로. 자, 이제 세 번째로 소개할 모델은 이거 나이키 아수나 슬라이드라는 좀 생소한 이름을 가진 제품인데 디자인도 좀 생소하죠. 저는 이 제품을 검색하다가 디자인 보고 혹했어요. 오, 괜찮더라고. 이런 거. 이런 부분이 일반적인 그 슬리퍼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죠? 샌들 느낌도 있긴 한데 되게 디자인이 괜찮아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진짜 궁금하네. 한번 신어볼게요. 야, 요거. 발을 잡아주는 슬리퍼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게 딱 제격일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이제 벨크로 달린 슬리퍼들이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발을 잘 지탱을 못 해줘요. 바깥에 외출용을 신기에는 조금 아쉽거든. 이런 슬리퍼들은 발을 딱 잡아주니까 안정감이 있죠. 물에서 신어도 괜찮을 것 같고 또 바닥이 이렇게 돼가지고 내구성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갖고 와서 회사 사람들 다 물어봤거든요. 뭐가 제일 괜찮냐 그러니까 요걸 다 꼽으시더라고요. 상당 부분. 요거 괜찮나 봐. 저도 사실 이건 디자인만 보고 골랐는데 신어보니까 괜찮다. 나쁘지 않다. 제가 이전에 소개했던 얘네들보다는 푹신함 좀 덜합니다. 약간 슬리퍼 치고는 딱딱한 감이 있어요. 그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아수나 슬라이드라는 제품. 자, 저리 가고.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뉴발란스 슬리퍼입니다. 바로 요 녀석인데요. 나 진짜 이런 슬리퍼 처음 봤어. 이름이 없어요. sd1501. 품번 이름이에요. <laughs> 나 이런 건 처음 봤어요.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뉴발란스 슬리퍼 중에서는 얘를 가장 많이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sd1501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네요. 와, 완전 편한데 이거? <laughs> 아, 이거 추천한 이유가 있었구나. 이게 솔직히 알파 바운스랑 느낌이 비슷해요. 신었을 때 지금 뭐 cushioning이나 뭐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나 이런 게 상당히 비슷해요. 그리고 디자인도 사실은 뉴발란스가 어떤 의도로 이 제품을 준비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알파 바운스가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그거를 조금 노려서 이 제품을 만든 게 아닌가. 혹시나 틀렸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무튼 그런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알파 바운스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좀 더 괜찮아요. 종합적인 느낌이. 발을 좀 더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푹신푹신한 느낌도 알파 바운스보다는 약간 좀 조절이 돼 있다. 굽도 상당히 높아. 와, 요거 진짜 추천하고 싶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리뷰한 것 중에서는 얘가 제일 나아요.
뉴발란스 sd150 요거 강추. 저 오늘 리뷰는 정말 <laughs> 가감없이 제가 지금 느끼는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한번 감안해 주시고요. 자, 뉴발 sd1501는 여기까지. 자, 이름이 길어. 나이키 에어맥스 캠든 슬라이드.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어맥스 95 형광의 느낌이 그대로 있어요. 맥스 에어가 달린 슬리퍼예요. 꿈만 꿨던 건데 슬리퍼에 맥스 에어가 들어가면 어떤 느낌일까? 근데 그걸 그대로 구현시켜버렸어. 이런 디테일들은 맥스 95 그대로죠. outsole 맥스 95 느낌 그대로 있잖아. 그래서 사실은 이번 리뷰를 준비하면서 저는 사실 이게 제일 기대됩니다. 어떤 느낌을 줄지가 진짜 기대돼요. 에어맥스 캠든 슬라이드. 맥스 에어가 달린 슬리퍼 신었습니다. 딱딱하다. 방금 신었던 제품이 워낙 푹신해서 그런지 몰라도 사실 맥스 95의 느낌도 딱딱하죠. 맥스 에어가 좀 그런 반발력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 슬리퍼도 이 맥스 에어 때문에 사람들이 좀 현혹될 수 있어요. 푹신하거나 그런 느낌 절대 아닙니다. 발을 잡아주는 정도, 피팅감은 괜찮은데 cushioning은 상당히 탄탄하다. 좋게 말하면 반발력이 있다. 그래요. 제가 생각했던 느낌과는 좀 다릅니다. 당황스럽다 이거. 맥스 에어가 달린 슬리퍼. 그래도 뭐 디자인이 워낙 임팩트가 있으니까 뭐 그런 느낌으로 신으면 될 것 같습니다. 캠든 슬라이드. 자, 오늘의 마지막 주자는 아딜렛 부스트입니다. 아딜렛 부스트. 이 제품은 사실 작년에 발매됐을 거예요. 이게 신상은 아니고 후기가 안 좋아요. 악플이 너무 많아. 쓰레기래요. 그래서 <laughs> 궁금했어. 과연 얼마나 안 좋은지. 근데 이게 별로 안 좋을 리가 없거든요. 부스트가 들어있으면은 어느 정도 이거는 편할 텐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좋은 리뷰를 하지? 후기가 너무 안 좋을까라고 너무 궁금했어 사실은. 진짜 안 좋은지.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아요. 기존의 아딜렛의 디자인을 그대로 했기 때문에 디자인은 뭐 깔끔하게 괜찮은데 과연 어떤 느낌인지 신어보겠습니다. 자, 아딜렛 부스트 신었습니다. <laughs> 진짜 별로다. <laughs> 진짜 별로. 야, 이거 너무한데? 이 제품은 기존의 아디다스 부스트 폼이 달린 신발을 경험해보지 않은 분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런 분들이 신으면 괜찮습니다. 근데 아디다스의 부스트 폼이 달린 운동화를 단 한 개라도 신어보셨던 분들은 이 슬리퍼는 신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무조건 후회합니다. 부스트 느낌이 전혀 안 나. 왜 이래 이거? 아, 보니까 이유가 있었네. 부스트 두께가 너무 얇아요. 너무 원가 절감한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이 고무창으로 너무나 막아놨어. 그러니까 전혀 체감이 안 돼요. 바닥도 부스트 폼의 느낌이 별로 안 나고 부피가 너무 적으니까 신었을 때 발바닥에 부스트 느낌이 안 나. 사실 저 이거 진짜 기대했거든요. 이거 막 나왔을 때. 이거 꿈꾸던 거 아니야. 슬리퍼에 부스트 폼이 들어갔다. 근데 야, 진짜 아쉽네. 얘는 악플이 많은 이유로 알겠습니다. <laughs> 별로다.
6개 제가 준비한 슬리퍼는 다 리뷰했고요. 다 맞다라는 건 아니에요. 장시간 신어보고 했을 때 또 느낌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 발 모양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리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대부분 비슷한 그런 생각은 드실 거예요. 아, 덥다. 너무 덥다 진짜. 아, 더워 더워. 아, 리뷰하다 보니까 너무 덥네요 진짜. 와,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6개 슬리퍼 간단하게 순위를 좀 매기자면, 오늘은 제가 협찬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대로 할 거예요. 6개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건 바로 이겁니다. 요거가 제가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신어보니까 진짜 괜찮네. 요걸 제가 1순위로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2등은 제가 따로 리뷰를 했었죠. 근데 역시 편하다. 너무 편해서 좋아. 그 다음에 3등은 편하진 않은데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특이해서 3등. 그리고 4등은 좀 고민했는데 그래도 맥스, 얘도 좀 디자인이 워낙 독특하고 4등. 그리고 5등은 푸마. 깔끔한 디자인은 돋보입니다만은 딱히 특징은 없어서 5위 정도로. <laughs> 그리고 비운의 꼴찌는 부스트 아딜렛. 야, 이거 진짜 어쩔 수 없네요. 사람들의 평이 안 좋은 이유가 있어요. 나도 신어보니까 진짜 아우, 이건 별로야 진짜. 아무튼 오늘 제 나름대로 순위니까 이걸 가지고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제 나름대로 지금 현재 판매 중인 슬리퍼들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시청하고 계신 분들 취향에 맞는 걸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또 매장에 가서 직접 신어보고 결정하시면 가장 좋겠고요. 코비진스가 나름대로 좀 준비한 2020년 브랜드 슬리퍼 6가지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빨리 여기서 뭔가를 좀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알파 바운스가 <laughs> 가장 발에 땡기네요. 요건 참 신기한 것 같아. 아직까지도 알파 바운스만한 슬리퍼가 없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좀 슬프긴 한데 어찌됐건 오늘 리뷰는 여기서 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덥다 진짜. 너무 덥다. 이렇게 더운 날엔 슬리퍼가 최고죠. 코비진스였습니다. 안녕!